<웃음> <웃음> 외국 사람이 비싸대요 오, 우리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웃음> <웃음> 아 이게 동 동굴이. <laughs>

Mất nha. Mắc quá làm vậy nhưng mà mình không có làm vậy phải như vậy chứ không có làm mình thấy là mình không thừa cơ hội chứ không phải gương mặt đầy tâm cơ để thì học cái đó thì giỏi thêm đi ừ, ngon quá chị mai ngon ngon ha để em mời anh mua thử nha anh mua anh thử đi nha 기가 야, 콩콩. 영어 <목소리> 진짜 맛있다고? 어. 아, 맞어나얘 맛있는 거는 서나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고 생각한 적 없어. 아니지? 야, 뭐해 아, 근데 소금 맛있다. <목소리> 아, 이거 괜찮거 <금상> 아니지? 막 바이 는 잠이 확 깬다. 잠이 확 깬. <목소리>

저는 베트남에서 남자가 설거지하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베트남 남자들 설거지해? 거의 안 해. 한국 해 한국 한 많이 하지. 많이. 엄마 진 많이. 고개 흔들 외국아외국마 한국 남자잖아 많이. 오빠는 설거지 잘해. <laughs> 야 어디에 <어떻게> 딱 일어났어? <laughs> 많은 사람이 나오진 않네. 자 이쪽으로 세요침에서 여기. 몇킬로지 남무, 남무, 남무킬로메터? 껑키, 껑키, 신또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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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신또유. 아, <laughs> <laughs> 원숭이섬이라 해서 껀져 건저, 껀저라는 원숭이섬이에요. 오토바이 타고 아, 한 1시간 아, 아, 반에서 2시간 정도 오면 호치민에서 가까운 곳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도착을 했고요. 뭐, 어떤 거 타야 돼? 자, 사파리용 오토바이, 아니, 사파리용 자동차를. 근데, 어, 이거는 안 얼마야? 35,000동? 35왜 그러는거야? 오빠 외국사람이라서 아, 외국사람 비싸? 십만 외국사람은 음. 5,000원 베트남사람은 음. 1,700원 그러니까 내가 왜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외국사람이면 비싸대요 뭐 원숭이가 카메라 훔쳐간다고 보다가도 길거리에서 원숭이를 보긴 했는데 아이고, 어, 갑가? 있어 있어요? 있는데 오빠 안가봤어 아. 어 원숭이 있다 여기 오, 그냥 길거리에 저렇게 있네? <laughs> 오, 이렇게 원숭이들이 그냥, 그냥 길바닥에 그냥 앉아있네. 오, 저렇게. 자, <laughs> 가만. 저... <laughs> 원숭이는 가져가요. 얘가. 아, 알았어. 나는 먼저 먹고. 먼저 먹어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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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여기 중요한 게. 모두 다 그냥. 오오. 엄청 올라와. 오, 무섭게 달려오네. 부머니에손 놓고 뺏어 가는 건 아니겠지? 손 놓지 마. 얘가. 그러면 원숭이가 가장 <laughs> 빨리 먹어야 돼. 아니면 얘가 알리바바 할 거야. 끝이죠. <laughs> 끝이야그 원숭이 찾으면 되잖아. 정비 아저씨 얘기하고 그 아저씨가 음식 가지고 바꿔? 나 이거 바꿔 바꿀래. 반전해요. 아, 견인포가 저거? 견인포 같은데. 난 포병 나왔는데 포를 몰라. 근데 여기 원숭이가 왜 여기서 살게 된 거야? 요즘에 다 mấy anh Hàn Quốc đi qua ở khu này. 예, 그래서 여긴 원숭이 타운이야? 원숭이 타운이. 투어를 하시면 한국 돈으로 4만 원이랍니다. 4만 원. 전안할 거예요. 예. 강아지들이랑 원숭이들이랑 안 싸우나 보네. 아니, 못생겼어. 안 싸워. 아니, 못 생겼어? 그냥 안이뻐 얘가 수영 못 해요. 아. 그럼 저서 수영 좀좀필 수영 못한나 알아. 나랑 같이 수영 오빠 수영 가르쳐 줬잖아 형녀야. 형녀? 하. 형녀 하. 어, 원숭이들이 슬슬. 어, 와주시면요. 봐.

선글라스 뺏겨서 벌써 <laughs> 야 이거 잘 잡고 있어야지 아저 선글라스 가... <laughs> 얘가 무서워하니까 얘한테만 간다 아아 <laughs> 아어 <긁었어>? 누구야? <laughs> <laughs> 찾아다 줄게 갖고 와! 뭐 어떻게 바꾸지? 겁 많은 사람들을 안 해요. 완전 깡패들이네. 저한테는 아무것도 못하고요. 애들이 무서워하니까 무서워하는 애들한테만 저기 하고 있어 얘네 둘이 둘다 울고 있어. <laughs> 듣고 아. 있잖아. 원숭이 응. 응. 너무 신기해서 먹고 있어요. 얘가 계속 잡다 잡잡 잡잡아요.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나 깡내. 물었어? 물었어. 나 깡요. 이애 원숭이 이름이 뭐야? 빨간 원숭이야 뭐야? 일본 원숭이인가? 이런 거 있네. <목소리> <목소리> 자 여기 오시면 선글라스 조심하세요. 너무 무서운 여행인데? 어? 야. 너무 무서운 여행인데? 얘가 얌워요 <laughs> 아니, 근데 얘한테만가 얘가 무서워하니까 그러는 강하게 해야 돼, 강하게 만만한. 다 와. 다 와. 어, 저 아기 봐. 어우, 저 아기 조그만 거 봐. 어, 지원 다 와. 아, 무서워. 가자, 어봐. <laughs> 가자, 어봐. 어, 내가. 집에 가자. 얘네 아 얘가 먹고 있어 먹먹 있어 먹히고 있다 간데 먹이 주고 있다고. 자 h i ê n nó n h ì n em nè, n sợ? à nó cạp em một cái nó nhả a m 무 ơ i nè, nè, luôn em v 거 a em g h é còn thấy dữ h n n g 싫어졌어요, 오빠. 오이, 오이. 야, 빨 간다, 달팽 간다. 얘는 기회만 생기면 그냥 막 잡아 가려고 그러네. 원숭이 때린 사람은 없냐고. 오, 오, 저 뒤에 있는 애가 제일 제일 큰데. 거는 관리자예요. 저 뒤에 있는 애가 관리자예요?

자 오늘은 이 주위에 도둑놈들이 많기 때문에 카메라 앵글이 좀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 요 제가 앵글을 확실히 네. 못 잡아갖고. 어이 봐봐. 어이, 어이. 아 은원 패를 애들이 너무 잘하네잘 이렇게 하다가도 갑자기 손으로 확 뺏는다니까. 이봐봐 얘봐봐 영악해요. 무서워하는 사람한테만 만만해, 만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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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사람한테만 애들이 눈치를 딱 보고 오네 여기 악어 있다고. 가 와. 나이군 물어서 죽이려는 거야? <laughs> <목소리> 이쁜 다리에 상처 났네. 아고한테 잡 잡혀 먹고. 나자 u 먹는 a <것도> 거 <있을> <laughs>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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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지면 아, 악어 때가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는 악어 피싱 할수 있어요. 아빠. 피싱 악어다이. 진짜? <laughs> 피싱 잡으면 가져가? 몰라요, 뭐. 이만동? <laughs> 어 인포메이션 없어요. 잘 찾아봐. 악어가 많아. 되게 많아. 저, 저쪽에도 있어. <laughs> 저기도 있어, 악어. <아가>. 저기도 <laughs> 하나 있군. 악어 낚시를 뭘로 잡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개쟁이 쪽이 막 뒤져. 걔쟁이. 응, 없어. 에, 완전 왜그 이땀 나는 거 봐. 땀 나는 거. 봐 만난 지 얼마 안된 여성분들이랑 오면은 좋을 거 같은데요. 그래도 우리 셋이 사진 하나 찍어야 되지 않을까? 맞아요. 찍어야 돼. 저나 나가서. <laughs> 어 여기 여기 진짜 여기는 그냥 이이 각도 찍으면 돼. <laughs> 저기 골목 대장들이 막고 있어 갖고 얘네 못 가. 자, 빨리 사진 찍자만. 사진 찍자. <laughs> 찍을래? 아 이걸로 찍자 그냥. 나나나안 <laughs> 무온 하나, 둘, 셋, 오케이. 가자 오케 가자 가자 오빠도 너네 무서워하는 케 보고 싶지 않다 어제 사실 동케이가 저희 집에 이거든요마이가 뺏겼다 뺏겼다 또 <laughs> 마이가 원숭이선 가자 러니까 언니 좋아요 이랬는데 <laughs> 오자마자 지금 뺏겨 갖고 뭐지 아빠는 <laughs> 오빠한테 안 와. 눈싸움에서 이겨야 돼. 봐봐 이 아저씨가 쳐다보니까 피하잖아 강하게 해야 돼. 눈 크잖아. 계속 쳐다봐. 그렇지. 그렇게 쳐다보면 계속. 아니안 쳐다봤잖아. 그렇게. <laughs> 일단 한 명을 딱찝어한명딱찝고 <laughs> 걔만 쳐다봐. 그러면은 괜찮아. <목소리> 오, 좋아, 좋아. 멋있어 멋있어 계속해 <목소리> <목소리> 저 엄마 t 먹고 있는거 봐 <목소리> <목소리> 응, 엄마가 t 기 애기 챙기는 거봐 소화 안 되면 설사하잖아 아 설사한다고? <laughs> 원숭이들의 터전이네 터전이야 원숭이 선수라오 하이 쇠이도이도랭 오욕한 눈빛이 여기 더 심한 사람 더 있어요 도랭요 아, 자 치료를 받고 너무 무서워해서 어떻게 계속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수많은 희생자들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쟤네들 남자 봐봐, 봐봐 남자들 남자들 오니까 도망가잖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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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웃음> <웃음> <monastery> 와 아, 오늘 햇빛 너무 뜨겁다. 이통화뭐 이런 걸 파네? 자, 이렇게 기념품 같은 거를 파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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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만 이렇게 길어졌어. 아니아니아니아 탔어, 탔어. 탔어. 와, 오늘 날씨 너무 덥다. 그냥 강아지가 좋지. 아니. 강아지도 싫어? 외모 진짜 아한다 너는 생니까 나도 귀엽지 않 아니 그때 아무 아무 강아지도 다 좋대매. 다 탔어. 다자 일단은 다못 돌았어요. 다못 돌았는데 제가 보여드린 게 다고 그냥 똑같은 그 그런 길이에요. 주의할 점은. 아까 보셨죠? 많이들 당한대요 그래서 애들 무서워서 가자 그래고 왔는데 처음 만난 여자애들이랑 오면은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좀 얼굴이 좋아졌네 아까 얘 여기까지 다 땀났어 <laughs> 그리고 네. 하나 더. 자, 오토바이 여행도 좋긴 한데, 여기는 오토바이 타고 오면 좀 별로예요. 달라시나 꾸이년이나 요런 데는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좋거든요. 근데 여기는 너무 더워 올 때. 너무 덥고, 길도 너무 안 좋더라고요. 택시 타고 오시면 돼요. 택시 타면 올때 3만원. 갈때 3만원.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형 생각해요 50km를 오토바이 타고 또 가야 돼요. 거의 뭐 비포장도로. 아스팔트가 깔려있긴 한데, 움푹움푹 파여있고, 오늘 소감 얘기해주세요. 응. 아아 여기 다시 올 거야? 나안 오지. 난 원래 안와 이런 데 잘. <놀리는> <놀리는> 아, 얘가 너무 좋아해 갖고 <놀리는> 온 거야. <놀리는> 어제 막 언니 좋아요 <놀리는> 막 했잖아 <놀리는> 다시 안올 거지 이제. em c em sẽ rất 들어은 까는 거여쪽으로 가는 게 좋은 거같이 <놀리는> 밑에 쪽이 좋은 점은 여자애들이 이쁘고. 그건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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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잖아 오늘 영상은 한 5분? 6분정도 밖에 안될거 같은데 어쩔 수 없죠 뭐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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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서만니 수는 없으니까 저는 안올거요 <laughs> <laughs> 네. <laughs> 바이바이 아, 오늘 개 먹기로 했어? 언제? 아, 얘랑 아, 다 이겼어? 술 아, 먹을 때? 아, 난 기억이 아, 안 나. <laughs> 지금 여기서 <I've> <laughs> 개를 먹으러 right? 간다고? 네. 진짜 어? 진짜. 집에 가는 게 아니고 <laughs> 개 먹으러 간대. <laughs> 개 먹으러 가서 다시 카메라 <laughs> 열겠습니다. 새로운 명절을 혼자 보내기가 좀 싫어서 동생들이랑 저녁 먹으러 나왔어. 여기는 푸밍이에요. 푸밍이에요. <laughs> <laughs> <laughs>